안녕하세요 여러분, 맨지입니다. 스킨으로 얼굴 먼저 닦아주면서 시작할게요. 닥터엘시아 부활초 스킨. 아니 이제 덥더라고요. 저 아직 겨울옷 정리를 안 했는데 진짜 여름 순식간에 찾아온다. 그다음에 이니스프리 시카 앰플 발라줄게요. 이제는 제 기초 루틴에 없어서는 안 될 템이 되어버린 이니스프리 시카 앰플. 얼마 전에 할인하길래 대용량으로 하나 더 쟁여놨어요. 날씨 조금 더 더워지면 더 빛을 발할 것 같은 느낌입니다. 이제 산유국이 되기 때문이죠. 이 레티놀 앰플 쓰니까 뭔가 선크림도 더 열심히 바르게 되고 기초도 좀 꼼꼼하게 챙겨 바르게 되는 것 같아서 요 근래 피부 컨디션이 막 그렇게 나빴던 적이 없던 것 같아요. 그 다음에 Make p:rem 워터리 앰플 사용해줄게요. 딱 가볍게 쓰기 좋은 약산성 수분 앰플입니다. 이것도 완전 수분이랑 진정에 충실한 앰플이어서 레티놀 앰플 쓸 때는 주로 이런 조합으로 쓰고 있어요. 그리고 마몽드 불켓크림 볼 쪽에만 발라줄게요. 이렇게 볼 쪽에만 발라서 유수분 밸런스를 맞춰줍니다. 제가 요즘 오전에는 이렇게 마몽드 불켓크림 써주고 저녁에는 스킨앤랩 제품 쓰고 있어요. 그리고 오늘 선크림은 벤튼 스킨핏 미네랄 선크림 사용해줄게요. 피부 보호랑 진정에 좋은 성분으로 구성된 무기자차 유형의 선크림입니다. 선크림 유형이 크게 유기자차, 무기자차 이렇게 있잖아요. 보통 각자 선호하시는 방향에 따라서 골라서 사용하시는데 일단 유기자차 선크림은 화학 반응으로 자외선을 이렇게 흡수시켜서 차단하는 형태로 발림성이랑 흡수력이 좋지만 좀 사람에 따라 자극이 조금 있을 수 있고, 무기자차 선크림은 이렇게 피부 표면에 보호막을 만들어서 자외선을 물리적으로 차단해주는 형태라 차단 범위가 좀 넓고 자극이 적지만 발림성이 좀 뻑뻑하다거나 백탁 현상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저도 그렇지만 보통 좀 무기자차의 그런 단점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유기자차 선크림을 선택해서 사용하시는 분들이 주변에 많더라고요. 근데 제가 오늘 보여드리는 이 벤튼 제품을 처음 테스트해봤을 때 이거 무기자차가 맞나? 하고 제품을 다시 확인해봤을 정도로 제형이 정말 곱고 발림성이 진짜 부드러워요. 그리고 진짜 제일 신기한 게 뭔지 알아요, 여러분? 이거 무기자차인데도 얼굴에 막 하얗게 안 떠요. 보통 무기자차 사용할 때 백탁 때문에 모공 사이에 하얗게 끼거나 동동 뜨잖아요. 근데 이거는 보시는 것처럼 밀리는 거 하나도 없이 밀착되면서 엄청 자연스럽게 화사해지는 느낌이에요. 진짜 이거 써보신 분들은 공감하실 텐데 발림성이 진짜 예술이에요.
무기자차 선크림에서 처음 느껴보는 완전 크리미한 느낌. 자, 제가 이렇게 반만 발라봤는데요. 어느 쪽이 바른 쪽인지 한눈에 딱 보이시죠? 그리고 또 무기자차 선크림이 시간이 지나면서 좀 마르면서 건조해지는 느낌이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확실히 그런 점이 덜하더라고요. 끈적임 없이 적당히 좀 산뜻하게 마무리되는 느낌이라 메이크업 전에 베이스 느낌으로 써주기에도 괜찮더라고요. 특히 평소에 선크림만 쓰면 눈이 좀 시리다거나 자극이 느껴졌다고 하셨던 분들은 꼭 사용해보셨으면 하는 게 이 벤튼이라는 브랜드가 기획 단계에서부터 유해 논란 성분을 일단 배제를 하고 제품을 만들기 시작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스킨핏 미네랄 선크림도 그런 과정을 거쳐서 탄생하게 됐는데 테스트 결과에서 저자극 지수가 0.0이 나왔대요. 그래서 온 가족이 같이 좀 사용해도 좋을 만한 선크림이 아닐까 싶어요. 자, 이렇게 얼굴에 전체적으로 한번 다 발라줬습니다. 저 여기 나비존에 모공이 좀 있는 편인데 이런데 하얗게 낀 게 하나도 없어요. 제가 이번에 벤튼 제품 만나보면서 좀 공식 스마트 스토어를 좀 둘러봤는데 이 선 케어 라인이 25% 할인 행사 중이더라고요. 제가 더보기란에 링크 남겨놓을 테니까 이거 제품 관심 있으셨던 분들은 할인가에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다음에 오늘 쿠션은 클리오 비건웨어 세라마이드 벨벳 쿠션 쓸게요. 컬러는 란제리입니다. 저 이거 올리브영에서 비건 라인 행사 중이길래 사봤더니 오, 괜찮더라고요. 이거 자꾸 만지고 싶은 약간 그런 부들부들한 재질인데 이것도 재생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졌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골고루 묻혀준 다음에 평소에는 제가 이렇게 손등이나 휴지에 양 조절을 했는데 요즘 이렇게 스테인리스 팔레트에다 양 조절을 해주는 편이에요. 이렇게 해주니까 훨씬 고르게 이렇게 분배할 수도 있고 휴지나 손등에 흡수되는 양이 없으니까 더 좋더라고요. 이게 픽싱이 좀 빨라서 저는 이렇게 한쪽 한쪽 먼저 발라줍니다. 이거 완전 좀 겉보속촉의 정석인 쿠션이에요. 클리오 쿠션이 보통 커버력이 좋기로 유명하잖아요. 근데 살짝 두껍게 얹어지는 그런 느낌들은 조금 있긴 했거든요. 그런 점이 진짜 하나도 없어요, 이 쿠션은. 진짜 요 근래 사용해봤던 쿠션 중에 제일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이 퍼프가 약간 이 벨벳 느낌을 조금 더 잘 살려주는 그런 질감이에요. 저 진짜 퍼프에 거의 이렇게 안 남을 정도로 덜어가지고 쓰거든요. 근데도 이렇게 커버가 잘 됩니다. 진짜 제가 팔레트에 양 조절한 게 딱 이 정도 양? 그러면 얼마나 적게 썼는지 아시겠죠? 진짜 요즘 비건 제품들 많이 나오는데 헉! 아, 또 한스킨 컨실러를 안 발랐네요. 이 쿠션을 보여드리고 싶은 마음에 까먹었어. 진짜 비건 제품이라고 퀄리티가 떨어지는 게 아니라니까요. 그리고 그 다음에 바이테리 파우더 사용해서 여기 얼굴 바깥쪽, 외곽 쪽이랑 T존 위주로만 좀 터치를 해줄게요.
이렇게. 그다음에 롬앤 한올 샤프브로우 젠틀 브라운 컬러 사용해서 눈썹 채워줄게요. 제가 평소에 이거 롬앤 플랫 브로우 그레이스 토프 컬러 잘 쓰잖아요. 그래서 이 샤프 브로우도 그 컬러로 살려고 했는데 뭐에 정신이 홀렸는지 제가 젠틀 브라운 컬러를 샀더라고요. 근데 막 너무 노랗지도 붉지도 않아서 좀 따뜻한 컬러 쓸 때 써야겠다 하고 안 쓰고 있었죠. 오늘 마침 딱 쓰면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여기 중앙에 파우더 타입으로만 눈썹을 그려줄 거예요. 이게 막 처음 쓸 때는 색상이 진할 수 있기 때문에 손등에 이렇게 조금씩 먼저 양 조절을 해줍니다. 눈썹 뒷부분부터 이렇게 살살 치워줄게요. 근데 이렇게 얇게 나오니까 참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눈썹 모양도 파우더 타입으로 잡을 수 있거든요. 눈썹 앞머리는 거의 색을 덜어내고 그냥 쓱싹쓱싹 채워준다는 느낌으로 딱 이 파우더 타입만 단독으로 나와도 좋겠다. 여러분 최근에 싸이월드 오픈된 거 아시죠? 저 그 소식 듣자마자 바로 어플 깔고 들어가가지고 바로 비공개했잖아요. 혹시나 저의 흑역사가 만천하에 드러나 있지 않을까 하고 생각보다 뭐 별건 없더라고요. 왜냐면 제가 사진첩을 옛날에 한번 정리를 했었나 봐요. 제 친구는 그거 미니룸도 몇 개 남아있고 그러던데 저 뭐 미니룸도 없고 다이어리가 진짜 꿀잼일 텐데. 문화상품권 같은 거 생길 때마다 맨날 도토리 사고 그랬는데. 그리고 브로우카라 사용해서 색상을 좀 맞춰주겠습니다. 제가 옛날 사진 보면서 추팔하는 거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사진을 연도별로 이렇게 정리해놓고 가끔 친구들이랑도 보기도 하고 그러는데 또 싸이월드 보면서 와, 그땐 이랬구나 한바탕 추억팔이를 좀 했죠, 혼자. 다이어리도 빨리 복구됐으면 좋겠다. 약간 그런 마음 아세요? 이게 보고 싶지만 보고 싶지 않은? 근데 또 보고 싶은? 근데 어렸을 때 사진 보니까 확실히 완전 애기야. 당연한 거지만. 그리고 머리숱이 생각보다 더 많더라고요. 전 제가 지금도 머리숱이 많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 어렸을 때는 진짜 넘사였어, 넘사. 그때 풀뱅했던 앞머리랑 비교를 해보니까 그때는 막 앞머리가 진짜 뻥치고 두껍게 쌓여있어요. 근데 지금 그 정도로 풀뱅을 내려고 하잖아요? 그럼 진짜 여기서부터 끌어와야 될걸요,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눈화장 들어가기 전에 삐아 크림 베이지 사용해서 애교살을 먼저 밝혀줄게요. 이게 파우더 타입 섀도우랑 만나면 제형이 좀 부딪힐 수 있기 때문에 제가 까먹는 게 아닌 이상 가급적 먼저 써주려고 합니다. 이렇게 먼저 언더에 작업을 해놨습니다. 그다음에 오늘 섀도우는 컬러그램 증사공식 컬러 사용할게요. 먼저 이 매트한 핑크 베이지 색상을 눈두덩 전체랑 언더에 넓게 깔아줄게요. 뭔가 4구짜리 되게 오랜만에 써보는 느낌이에요. 어디 여행 가거나 할 때는 이런 컴팩트한 게 갖고 다니긴 좋죠.
컬러그램에서 선물로 보내주셔서 이번에 제품 처음 써봤는데 이 팔레트 라인이 다 되게 은은한 느낌이더라고요. 저희 때는 버디버디 하다가 싸이월드 네이트온 하다가 페북으로 이렇게 넘어간 케이스인데 요즘 친구들은 카스를 많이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다음에 이 뮤트한 핑크 브라운 컬러 눈 떴을 때 살짝 보일 정도로만 발라줄게요. 근데 솔직히 싸이월드가 뭔가 아기자기하게 꾸미는 맛도 있고 독보적이긴 하지 않아요? 이게 그냥 내가 했었어서 그런가 지금 뭐 인스타랑 비교해봤을 때도 뭔가 더 꼼꼼하게 짜여진 느낌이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워낙 정보를 이렇게 빨리빨리 흡수할 수 있는 숏폼이나 카드뉴스 이런 게 확실히 대세이기 때문에 과연 싸이월드가 여기서 어떻게 살아남을지. 그 다음에 여기 많이 어둡지 않은 브라운 컬러 사용해서 속눈썹 위쪽에 빈 곳에 살살 채워줄게요. 근데 보니까 다들 싸이월드를 다시 하려고 들어간 게 아니라 부랴부랴 들어가서 비공개를 막 후다닥 한 느낌이라 물론 저도 그렇고. 그리고 여기 삼각존 가장 깊은 곳도 살살 쓸어줄게요. 이 컬러그램 팔레트가 총 3가지 구성으로 나왔는데 색감 조화에 되게 많이 신경을 쓴 것 같아요. 이제 그 다음에 쉬머한 핑크 아이보리 컬러 섀도우 사용해서 애교살 위에 덧발라줄게요. 저 저번에 그 자연스러운 끝판왕 데일리 메이크업에서 썼던 제품인데 하나씩 갖고 있으면 활용도가 굉장히 높은 섀도우입니다. 좀 이렇게 언더에 펄 쓰는 거 부담스러우신 분들 이런 자연스러운 쉬머한 아이보리빛 컬러 이런 거 한번 써보세요. 그다음에 이 팔레트에 펄 사용해서 눈두덩이에 촤라라하게 펴발라줄게요. 이게 입자도 적당해서 이렇게 눈두덩이 얹었을 때 부담스럽지 않게 쓰기 좋아요. 저는 오늘 언더에는 안 쓰고 이렇게 눈두덩이에 촤라라하게 펴발라주겠습니다. 이제 그 다음에 엷은 브라운 컬러 브러쉬 라이너 사용해줄게요. 일단 속눈썹 가볍게 컬링해주고 브러쉬 라이너에 살짝 묻혀서 속눈썹 사이사이를 먼저 채워줍니다. 이 색상 너무 예뻐요. 또 평소에 연하게 메이크업 하시는 분들 완전 강추입니다. 꼬리는 눈동자 3분의 2 지점부터 일자로 연결해서 얇게 싹 빼줄게요. 근데 이게 마냥 연하기만 한 건 아니고 덧바를수록 색감이 충분히 쌓이기 때문에 농도 조절하기가 좋아요. 그리고 그 다음에 초슬림 마스카라 사용해서 좀 결을 가닥가닥 살려줄게요. 뷰러로 컬링을 다시 확실하게 잡아준 다음 오늘은 뭔가 이렇게 한 올 한 올 살려주고 싶어서 이렇게 확실히 슬림한 마스카라의 장점은 구석구석에 있는 속눈썹까지 다 끌어와서 살릴 수 있다. 그다음에 언더는 살짝 스쳐 지나가는 정도로만 해줄게요. 너무 강조하지 않고 이 정도로만. 확실히 이렇게 해주면 예쁘긴 한데 공수가 많이 들어. 반대쪽도 빠르게 해보겠습니다.
짠! 오늘 이렇게 눈화장은 끝났습니다. 오랜만에 좀 속눈썹에 공들였더니 마음에 드네요. 그리고 그 다음에 팔레트에 있는 베이스 컬러 섀도우 사용해서 블러셔를 살짝만 해주겠습니다. 쪽에 통통통통 터치해줄게요. 이렇게 앞볼 위주로 터치를 해줍니다. 그 다음에 3CE 레이다운 컬러 사용해서 립을 발라줄게요. 이거 레이다운은 제가 이 말린 장미 계열 립 중에서 제일 좋아하는 컬러입니다. 바깥으로 컬러를 좀 끌어와 줄게요. 이 레이다운이 이 블러버터 틴트 라인 중에 제일 인기가 많을걸요? 여기 위에 이제 디올 립 글로우 오일을 얹어주겠습니다. 이게 보이는 건 되게 오렌지 오렌지 하잖아요. 근데 막상 바르면 엄청 연한 핑크 코랄? 그런 느낌이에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핑크빛이 남아있잖아요. 그냥 딱 이 색? 끈적임은 당연히 좀 있지만 이 디올 립 글로우가 광택감이 되게 오래가고 이거는 막 발랐을 때보다 좀 흡수됐을 때 그 느낌이 예쁩니다. 이게 지금은 살짝 너무 번들거리는데 시간이 지나면 좀 흡수가 되면서 좀 반질하게 예쁘게 남더라고요. 아마 좀 이따 머리를 하고 옷을 입고 올 때쯤이면 딱 예쁘게 흡수가 되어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쉐딩 해주면서 마무리해줄게요. 여기 가장 밝은 컬러 사용해서 콧대 라인 잡아주고 이렇게 해주고 1, 2번 컬러 위주로 섞어서 여기 바깥쪽도 터치를 해줍니다. 목 쪽이랑 연결을 해줘요. 이렇게 해주면 메이크업 끝입니다. 저는 얼른 머리를 후다닥 하고 옷도 갈아입고 오겠습니다. 이제 점점 날씨 더워지는 것 같아가지고 앞머리 기르고 있거든요. 아까보다 입술 광택도 확실히 줄었죠? 딱 이 반질한 느낌이 오래가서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귀 까니까 좀 시원해 보이죠? 그럼 여러분 전 이만 여기서 마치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